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주신 삶이 정말 화평과 희락과 그리고 사랑의 삶인 것에 감사하고 우리가 아, 마땅히 시온의 백성답게 기쁨으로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 삼월 이십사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제목은 영광은 말씀에 있습니다. 아, 영광이 말씀 안에 있습니다. 이런 제목입니다. 신명기서 삼십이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너희의 자녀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는 너희에게 헛된 일이 아니라 너희 생명이니. 예. 아, 구약은 우리 신약에 주어지는 말씀과는 좀 말씀이 다르죠. 아, 구약의 성도들은 거듭나지 않은 그런 성도였기 때문에 예, 말씀을 안으로부터 지켜 행할 그런 능력이 별로, 어, 근본적으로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그런 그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켜서 행동을 다루는 것이 율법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정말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육 절 오늘 읽었던 그 말씀을 보니까 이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렇게 지시하면서 이것은 바로 너희에게 생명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우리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지만 말씀은 안내서나 지침서 그 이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율법을 지침서로 보았지만 모세는 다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율법을 생명으로 인식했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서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는 충고를 다시 읽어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하나님의 행하심만을 알았던 것과는 달리 모세는 하나님의 원리를 알았던 것은 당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의에 대한 그림이 아니라 복종해야 할 계명으로 보았습니다. 예, 아, 우리가 구약은 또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하는 그 시편 백십구 편 백오 편 말씀과 같이 아, 그들이 행동 방향을 정해주는 그런 지침서로, 어, 또 그 성경을 알고 율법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아, 정말 계시가 있던 모세는 아, 이 말씀 자체가 생명이라는 것을 깨달았고 그 계시로 깨달았고 그것에 대해서, 어, 말하고 있습니다. 예, 보니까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의에 대한 그림이 아니라 복종해야 할 계명으로 보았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뭐는 해야 되고 뭐는 하지 말아야 되고. 예, 사실 아, 우리가 지금 이 신약에 있는 우리 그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도 이런 사고로 말씀을 대하는 사람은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물론 말씀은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주고 우리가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정해줍니다. 그러나 아, 저 말씀은 오늘 아, 모세가 얘기한 것 같이 정말 아, 말씀 자체가 생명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방향과 아, 정말 어떤 지시를 주는 것 이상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성품과 본성과 인격을 비추는 거울인 동시에 당신에 대한 그분의 그림과 인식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처럼 당신을 비추어 줍니다. 예를 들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지시를 넘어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말씀 안에 있는 영광과 그분이 당신을 어떤 종류의 인간으로 만드셨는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당신은 시험과 시련과 고난이 있더라도 그것을 모두 기쁨으로 여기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언제나 승리할 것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의 삶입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그 지시 안에서 영광을 보기 원하십니다. 아멘. 예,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방향과 어떤 그 지시를 주기도 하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과 본성이 어떤 분인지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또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하나님 자녀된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는지 정말 그분에 대한 그림과 인식뿐만이 아니라 나에 대한, 우리에 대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 대한 그림과 인식이, 인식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처럼 우리를 비춰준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아, 그냥 거울을 들여다보지 않고 제가 제 모습을 내려다보면 자연, 자연 있는 제 모습, 예, 정말 실수도 하고 또 연약함이 있는 그런 그 제 모습을 볼 수밖에 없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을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울을 들여다보는 것에 대한 아, 그 예를 지금 하나 제시해 줬는데요. 우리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삼 절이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다 라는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이 말씀은 우리가 기뻐하라고 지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 이 말씀 가운데 기뻐하라는 지시만이 아, 우리가 받아들이는 그 전부가 아니라 아, 우리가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려움과 신내를 만, 그, 시련을 만날 때, 믿음의 시련이 있을 때 에, 정말 기뻐하라고 하는지를 우리가 아, 동시에 이제 알 수 있죠. 왜냐하면 아, 근본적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승리자이기 때문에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 할지라도 결국 그것은 승리로 끝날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의 시련이 우리에게 인내를 만들어주고 그 인내는 우리를 온전케 해서 더 많은 것을 책임지고 다룰 수 있는 자로 만들어가는 걸 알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 어려운, 어려운 가운데 시험을 당하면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지시가 아니, 지시뿐만이 아니라 아, 정말 그 안에 좀 원리와 내용을 안다면은 그 지시가 단순한 지시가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말씀 안에서 우리가 어떤 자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고 그 우리가 어떤 자인가를 읽을 때 실제적으로 우리 안에 있는 아, 정말 새로운 본성, 어, 그리고 하나님 주신 놀라운 능력들이 우리 안에 있는 능력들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실제화되어서 예, 예, 거울에 있는 말씀에 있는 나를 볼 때 내가 그렇게 점점 더 변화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정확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에서 보여주신 당신에 대한 그림을 따라 생각하고 말하고 살아가십시오. 당, 말씀이 말하는 당신이 되십시오. 사단과 환경과 상황이 당신을 흔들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보여주신 당신의 삶에 대한 그림만을 꼭 붙잡으십시오. 예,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런 어려운 환경을 에, 그 대면에서 싸울 때 사단이나 환경과 상황을 보면 우리는 질 수밖에 없고 실패할 수밖에 없고 연약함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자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우리 위치로 올라와서 이미 사단을 이긴 자라고 말하기 때문에 그 위치로 올라와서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 기능할 때, 그렇게 말씀을 따라 기능할 때 그런 승리를 우리는 어, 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렇게 상황이 악할 때라도 힘들 때라도 말씀이 보여주시는 어, 우리 자신에 대한 삶, 그 그림만 꼭 붙잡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그것을 우리가 정말 말씀을 들여다본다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을 묵상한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거울을 들여다볼 때 당신은 보는 대로 됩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으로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라. 예, 고린도서 삼 장 십팔 절은 언제 읽어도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또 기름 부음이 정말 안으로부터 어, 솟구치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 우리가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지금 내가 보는 보여지는 현상이 뭔지 상관없이 우리가 말씀을 들여다볼 때 우리가 그런 자로 안으로부터 밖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나타남은 아, 내가 과거에 경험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잠재되어 있는 것이지만 내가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의 거울을 통해서 정확하게 그걸 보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인식할 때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영광에서 영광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주의 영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예, 참고 성경 구절 읽겠습니다. 아, 야고보서 일 장 예, 보겠습니다. 예, 야고보서 여기 아, 원래 그 음, 한국 그 말씀의 실제에는 신명기서 이십칠 장에 나와 있는데요. 아, 뒤늦게 나온 교정본, 그러니까 영어로 된 교정본에는 어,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오 절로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단순히 듣기만 하는 자가 되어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가 되고 행하는 자가 되지 않는 사람은 거울로 자, 자, 자기의 타고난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이는 그가 자기를 보고서는 가서 즉시 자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잊어버림이라. 그러나 자유의 온전한 법을 주시하고 그 안에 계속 머물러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의 행실로 복을 받으리라. 예, 말씀을 행하는 자라는 그 언어가 우리가 아, 정말 믿음의 말씀을 하면서 아, 정말 아, 다르게 인식하는 부분입니다. 말씀에 순종한다, 아, 말씀에 복종한다 이런 거는 어떤 행동만을 다루는 것인데요. 말씀을 행한다 이렇게 표현할 때는 아, 거듭난 우리가 말씀으로 거듭난 우리가 안으로부터 그 말씀을 붙잡음으로 말미암아 밖의 행동을 에, 행동을 다룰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에, 정말 안으로 나오는 것을 우리가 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듣기만 하고, 하지 말고 말씀을 행하는 자가 돼야 되는데 말씀을 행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십삼 절이 다시 설명해 줍니다. 누구든지 말씀을 듣기만 하는 자가 되고 행하는 자가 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 같으냐면 거울로 자기의 타고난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거울을 통해서 자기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고 나서 그리고 나서 가서 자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잊어버리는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말씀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거울을 들여다볼 때 말씀 안에 내가 누구인지 어떻게 생겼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았습니다. 보고 나서 그, 여, 그 영상과 그 생각을 여전하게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가서 즉시 잊어버렸다 했습니다. 말씀을 들여다볼 때는 아 나는 승리자구나. 아 나는 정말 아, 그 내 안에 아, 그 아가페 사랑이 부어져서 나는 사랑으로 기능하는 자구나. 아 나는 기쁨으로 사는 자구나. 아 나는 항상 이기는 자구나. 이렇게 항상 말씀을 볼 때는 아는데 되돌아가서 곧 그걸 잊어버리는 사람이 바로 말씀을 아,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십오 절 그러나 자유케 하는 온전한 법은 법을 주시하고 그 안에 계속 머물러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린 자가 아니라 오히려 실행하는 자다 그랬습니다. 예, 거울을 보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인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보고 그 안에 머물러 있는 자, 그 사람은 바로 이 자유, 자유의 온전한 법을 바라보는 것이고 그러면은 나도 모르는 새 성령으로 말미암아 점점 내가 들여다본 그 모습대로 나는 점점 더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모하는 것입니다. 예, 고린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아버지 말씀 안에 있는 영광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말씀은 지침서 이상이며 제 삶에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할 때 말씀에서 보는 그대로의 형상으로 변모되며 성령님께서 저를 영광에서 다음 단계 영광으로 옮겨주십니다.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